이건 쉽죠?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건 치워야 되는데.
반복문.
어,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뭐야, 지금? 여기서 한 겹 더랑 여기서 또 한 겹 더인 거잖아요.
네.
이거잖아, 결국에는. 값은 똑같이 나와야 되고 또 하나 더 있지. 18번이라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안 되잖아요, 이게. 왜냐면 맨 바깥에 것만 뗄 거니까. 맨 밑에 두 개가 안 되죠.
네.
그러면 괄호를 벗겨내는 과정은 다 이 안쪽에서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꿔줘야 돼?
반복문.
반복문? 똑같은 걸 두 번 하던가 세 번 하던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 그쵸. 나는 이 substring 과정 또는 이런 어떤 charAt 과정 요거를 두 번 하던 세 번 하던 그러면은 이렇게 있을 때랑 이렇게 있을 때랑 이렇게 있을 때랑의 차이는 그냥 단순히 횟수의 차이만 있다인 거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지금 이게 다 틀린 게 아니잖아, 지금. 이 세 가지 경우는 다 똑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 게 맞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나? If를 while로? 그러면 얘랑 얘가 아, 통과가 됐다는 거 안 됐다는 거? 통과가 돼버리네. If를 그냥 while로만 고쳤어요, 저는. 왜? While이 뭐야? 그럼 얘가 참일 동안에는 이 안쪽에 있는 걸 실행한다네? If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거? 한 번 하고 끝이잖아요. While이 뭔데? 반복문이잖아, 어쨌든 간에. 그럼 내가 똑같이 해야 되는 거를 반복해서 수행해 주겠지. 그 바깥쪽 괄호 참이야. 그럼 이거 한번 해. 그럼 남는 거는 두 개 괄호까지 참이야. 그럼 또 한 번 해. 그럼 여기까지 하면 어, 이것도 참이야. 그럼 이 안쪽에 있는 것만 꺼낼 수 있겠죠.
어, 근데 아, 여기서 refactoring 하면 좋겠네. 이렇게 하면 문자열 연산이 너무 많이 돼. 지금 얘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딱 요만큼만 줄이고 싶다. 아, 뭐 그냥 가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뭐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Int로 outer bracket count 그런 걸 세는 거야, 이제. 세가지고 얘를 어쨌든 반복문은 그냥 이 구조는 계속 가져갈 거예요. 나는 계속해서 벗겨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만큼이라면 charat의 0이 outer bracket count로 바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charat의 length 마이너스 1 마이너스 outer bracket count만큼이 될 거고, 또 뭐야? 얘가 또 빠지던 여기서는 outer bracket count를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셀 거야. 그지? 뭐 문법상 오류 없죠? 그리고 substring 얘를 자르는 과정을 이렇게 하자. 만약에 outer bracket count가 0이면 이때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return exp 하면 되는 거고. 이게 무슨 뜻인데요? 아, 괄호가 없으면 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한 번도 돌지 않았다는 거는 괄호가 없으면이라는 거니까. 그리고 만약에 있다면 이 자체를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1 해서 0, 1 마이너스 length 빼기 1은 빼야겠다. 이렇게. 잠깐만. 그러면은 1도 아니야. 얘가 이렇게 되겠지? 아, 이러면 가독성이 너무 안 좋아지는데? 그래도 돌아가서 얘네들이 해결된다면? 되네. 얘도 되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해도 되고. 반복문 if를 그냥 while로만 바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그 괄호의 개수를 세가지고 그 개수만큼 벗겨내도 되는 거고. 근데 왜 여기 1 마이너스 뭐 outer bracket count예요? 왜 여기 차에 bracket count 붙어요? 이거는 직접 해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 마지막에 1 뺐잖아요. 마이너스 1을 해줬었는데 그걸 아예 뺐잖아요. 그러면 이제 궁금하면 해보면 돼. 이래도 돌아가나? 되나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돼. 여기다 1을 빼줘야, 그러니까 1을 더 해줘야지. 이러면 잘 되고 얘도 잘 됨. 그럼 왜 이런 차이를 보이는가는 여기 1이 들어가고 말고의 차이겠네요. 직접 한번 생각해 보세요. While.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중요한데 이거 다 해보는 거야, 그냥 한 번에. 그럼 뭐 문제 없네. 왜냐면은 괄호가 없으면은 뭐야, 맨 처음에 얘한테 줬을 때 이거 한번 체크해봤는데 0이야. 그럼 바로 그냥 exp 하는 거니까 substring 이런 건 안 할 거잖아요. 그러면 뭐야, 얘는 여러 겹의 괄호 제거하도록.